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훈변입니다. 이렇게 오늘처럼 오전 오후 내내 외근 일정이 없는 날도 있습니다. 거의 한 2달 만에 이런 날이 온 것 같은데 점심시간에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제가 한 4년째 복싱을 하고 있는데 복싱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모습 브이로그로 담아보겠습니다.
하려면 빨리 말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번엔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볼게요.
이거 하는데 찍는데 도움이 되면 하시는 거고.
네, 촬영한다고 관장님이 스파링 하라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스파링 하는데 큰일 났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미치겠네.
선생님 빨리 해주세요.
네.
아니요, 얘기 먼저 해보시고 시간.
아, 저번에. 아, 그때. 아, 이분 너무 세신데? 저분이랑 이번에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엄청 하드펀치, 완전 주먹이 엄청 힘이 좋으셔서 맞으면 막 머리가 띵한데.
이건 뭐죠?
이거 복싱 붕대인데 이렇게 손가락 사이사이에 넣어서 정권을 보호해주는 거예요.
몇 라운드 몇 분씩 하세요?
한 3분씩 2라운드 정도 할 것 같은데.
3분 두 라운드.
제 거 글러브는 아니고 스파링용으로 쓰는 공용 글러브. 더 쿠션이 좋고 무거워요. 다치지 말라고.
너무 오랜만이다. 2라운드 못하겠네. 3라운드 못하겠어요. 죄송합니다. 저 지금 PT 받는다고 복싱을 한 달 만에 왔는데 한 달 만에 오자마자 15분 만에 스파링을 했어요.
조금 아쉬우세요?
너무 체력이 딸려서 손을 뻗지를 못했어요. 아까 바디 여기 바디 맞고 한번.
운동 다 하신 것 같은데.
아니, 이제 시작이에요. <laughs> 아니, 원래 그 스파링을 할 때는 와서 줄넘기도 하고 섀도우도 하고 몸 풀고 샌드백 치고 다 몸 푼 다음에 올라가서 하는 건데 오늘 오자마자 거의 뭐 바로 스파링을 해서 다 변명처럼 들리죠, 근데? <laughs> 일단 뭐 개인 연습을 제가 땀이 많아서 헤어밴드 꼭 써야 됩니다. 스파링 너무 아쉬우니까 다른 데서 스트레스 풀고, 스파링을 하면 스트레스가 풀려야 되는데 스트레스가 쌓이네요, 쌓여.
더블 잽, 잽, good, 두 번, 원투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넷, 넷, 이겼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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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 후, 후, 세 번, 하나, 둘, 셋, one, two, 세 번, 하나, 둘, 셋, 넷.
제가 스파링하는 그림을 보여드릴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왜냐면 어차피 너무 그림이 안 나올 게 뻔하니까. 근데 관장님이 너무 적극적으로 촬영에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해요. 뭐 제가 잘해서 운동을 한다기보다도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거거든요. 맞아도 재밌어요. 이게 맞으면서 재밌는 게 어떤 기분인지 모를 수도 있는데 진짜 재밌어요. 맞아도 재밌고. 하여튼 회사 근처에 있는데 여기는 교대역, 이름 맞나? 교대역 국제 복싱클럽입니다. PPL 아닙니다.
복싱 2탄 나올 수 있을까요?
2탄이요? 나중에 저기 이제 로이어랜드 은지민 변호사님이, 은 변호사님이 뒤늦게 이제 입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열심히 하고 계세요. 오늘은 사정이 생겨서 같이 못 나왔는데 나중에는 은 변호사님이랑 같이 운동하는 모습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